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면사랑 사골맛 냉면 육수 5개 세트를 4,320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진한 사골 육수로 냉면의 풍미를 더해보세요. 면사랑과 함께 맛있는 여름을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면사랑 직화 유니짜장 5인분. 갓 구운 듯한 풍미가 입안 가득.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한 끼 식사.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맛있는 짜장을 넉넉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쫄깃한 면발과 매콤달콤한 떡볶이의 환상적인 만남. 면사랑 떡볶이 범벅 2개 세트를 8,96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조리해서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면사랑 강원도식 비빔 막국수 2인분 2개. 시원하고 맛있는 막국수를 즐겨보세요. 쫄깃한 면발과 매콤달콤 비빔장의 환상적인 조화. 6,980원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이 가득. 살얼음 동동 가라아게 냉우동 2인분 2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면사랑의 맛있는 냉우동을 18% 할인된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길 기회.